자, 제일 첫 줄 이엑스 에프엑스의 뭐? 부정적분이, 그럼 얘를 적분해야 되겠지. 그랬더니 그게 지엑스래. 자, 그리고 지금 요렇게 적분한 것과 원래 함수가 있으면 양변 미분해야지. 그래서 저놈을 양변 미분하면 지프라임엑스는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두고 뒤에 거 미분, 계속 미분 십이 엑스 오제곱 그리고 플러스 십오 엑스 네제곱. 그 우리 누가 필요하니까 지프라임엑스를 필요하니까 이거 양변을 미분해 주는 거야. 이렇게 미분하고 미분해. 그럼 지프라임엑스는 보다시피 한번 적분했던 걸, 얘를 적분한 걸 다시 미분하니까 아무것도 안 한 거랑 똑같게 되는 거지. 그래서 우리 누구 자리에? 요 자리에 요거를 요렇게 대입하는 거야. 자, 그리고 이제 문제를 풀어나가면 돼. 자, 양변에 똑같은 거 없어질 거고 요렇게 이항하면 x제곱 f'x는 십이 엑스 오제곱 마이너스 십오 엑스 네제곱, 그리고 양변을 x제곱으로 나누어 주니까 x제곱 없어지고 여기는 x세제곱, 여기는 x제곱 이렇게 될 거야. 에프엑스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에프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에프엑스를 적분해야 되겠지. 자, 적분하니까 삼 엑스 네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세제곱 플러스 c, c 알아야 돼. 그런데 문제에서 뭐가 주어졌어? 지일이 주어졌잖아. 그러니까 저기 위에 식에다가 이 식에다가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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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을 대입하면 지일은 에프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, 얘가 사래. 그러니까 사가 나오려면 에프일은 삼이 되겠지. 그래서 여기다가 일을 대입해. 일 대입하니까 삼 마이너스 오 플러스 씨가 삼이 되어야 하니까 결국은 씨는 오가 되겠네. 이제 다 끝났네. 자, 이제 에프이 여기다 이 대입하니까 이 대입하면 이 대입하면 사십팔 마이너스 사십 플러스 오, 답은 십삼 이렇게 되겠네. 됐지?